나 다시 돌아갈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기가 막힌 사연인데요. 제 시누이 이야기입니다. 아니, 정확히는 제 남편의 누나 이야기죠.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도 입이 딱 벌어지실 겁니다. 저는 올해 예순여섯 살 주부 박순자라고 합니다. 남편 최민수 씨와 결혼한 지 사십 년이 넘었어요. 시누이 최영자 씨는 남편보다 세 살 위니까 올해 일흔한 살이죠. 그런데 이 시누이가 석 달 전에 갑자기 집을 나가더니 무인도도 아니고 남해의 한 작은 섬으로 가버린 겁니다. 처음에는 모두가 충격에 빠졌죠. 시누이한테는 남편도 있고 아들, 딸도 있는데 아무 말도 없이 사라졌으니까요. 가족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신고를 할까 말까 고민하던 차에 시누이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문자 한 통이었습니다. 나 섬에 있다, 찾지 마라. 잘 살 거다. 딱 이 한 줄이었어요. 가족들은 기가 막혔죠. 시누이 남편인 이영철 씨는 거의 미칠 지경이었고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시누이가 떠난 지 일주일쯤 됐을 때였어요. 시누이 집에 택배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받아보니 시누이가 보낸 거였어요. 뭔가 했더니 시누이가 평소에 아끼던 명품 가방들과 보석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쪽지가 하나 들어있었죠. 이거 다 가짜였다. 미안하다. 세상에 시누이가 그렇게 자랑하던 명품들이 전부 짝퉁이었던 겁니다. 우리는 그동안 시누이가 부자인 줄 알았거든요. 맨날 명품 가방 들고 다니고 백화점에서 쇼핑하는 사진 찍어서 보내고 그랬으니까요. 그런데 알고 보니 시누이는 빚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이 사실을 시누이 남편도 몰랐대요. 시누이는 이십 년 동안 몰래 카드를 돌려막기 하면서 명품 행세를 했던 겁니다. 빚이 얼마나 됐냐고요? 무려 삼억 원이었습니다. 가족들은 또 한 번 충격에 빠졌죠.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시누이가 보낸 두 번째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뭔가 했더니 시누이가 그동안 찍어둔 사진들과 일기장이었어요. 일기장을 펼쳐보고 우리는 또 한 번 기절할 뻔했습니다. 시누이는 사십 년 동안 남편한테 속아 살았던 겁니다. 시누이 남편 이영철 씨는 겉으로는 성실한 회사원이었는데 실은 도박을 했던 거예요. 경마장에 몰래 다니면서 월급을 다 날렸던 겁니다. 시누이는 이걸 십 년 전부터 알았대요. 그런데 차마 말을 못하고 혼자 속으로 사귀었던 거죠. 그러면서 자기도 카드 빚을 내서 명품을 사들이기 시작한 겁니다. 남편이 도박으로 돈을 날리는데 자기만 착하게 살 수는 없다는 생각이었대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게 뭔지 아세요? 시누이는 또 다른 비밀도 있었습니다. 시누이한테는 첫사랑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그 섬에 살고 있었던 거예요. 시누이가 스물두 살 때 만났던 청년이었는데 집안의 반대로 헤어졌대요. 그 사람은 그 뒤로 결혼도 안 하고 혼자 섬에서 살았고요. 시누이는 결혼하고 나서도 몰래 그 사람을 그리워했던 겁니다. 그러다가 오십 년 만에 용기를 낸 거죠. 어차피 남편도 나를 배신했고 나도 빚쟁이가 됐으니 이제는 내 인생을 살겠다고요. 그래서 첫사랑이 있는 섬으로 도망간 겁니다. 우리는 모두 어이가 없었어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났을 때 시누이한테서 또 연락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전화였어요. 시누이 목소리는 너무나 밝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여기 너무 좋아. 바다도 보이고 공기도 좋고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아직도 기다리고 있었어. 시누이는 섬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대요. 첫사랑과 함께 작은 민박집을 운영하기로 했고요. 빚은 천천히 갚겠다고 했습니다. 매달 조금씩 보낼 테니 채권자들한테 전해달라고요. 시누이 남편 이영철 씨는 처음에는 화가 나서 미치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는 체념했습니다. 자기도 잘못했다는 걸 인정한 거죠. 그래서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어줬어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반전이 나옵니다. 시누이가 보낸 세 번째 택배가 왔는데 안에 로또 복권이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쪽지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거 당첨됐는데 내가 쓸 돈은 아니야. 영철이한테 줘. 도박 빚 갚고 새로 시작해. 그리고 앞으로는 도박하지 마. 로또 복권을 확인해 보니 진짜로 당첨이 됐더라고요. 삼 등이었는데 오백만 원이었어요. 시누이 남편은 그 돈을 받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아내를 괴롭혔는데 아내는 마지막까지 자기 걱정을 했다고요. 그 뒤로 이영철 씨는 정말로 도박을 끊었습니다. 도박 중독 치료도 받고 새로운 직장도 구했어요. 그리고 매달 시누이한테 용돈을 보내고 있습니다. 진짜 용돈이에요. 시누이가 행복하게 살라고 보내는 거죠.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또 반전이 있습니다. 시누이가 섬에 간 지 석 달쯤 됐을 때 시누이 아들, 딸이 섬에 찾아갔어요. 엄마를 데려오려고요. 그런데 가서 보고는 깜짝 놀랐대요. 엄마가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주름도 펴지고 얼굴에 생기가 돌고 첫사랑 할아버지도 엄마를 극진히 대해주고요. 아들, 딸은 결국 엄마를 데려오지 못했습니다. 대신 일주일 동안 섬에서 같이 지내면서 엄마의 새로운 삶을 이해하게 됐어요. 그리고 돌아와서 아빠한테 말했대요. 엄마가 너무 행복해 보여요. 우리는 이제 엄마를 응원해야 할 것 같아요. 시누이 남편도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기가 아내를 행복하게 못 해줬으니 이제는 아내가 행복하게 사는 걸 지켜봐야 한다고요. 그런데 진짜 마지막 반전은 한 달 전에 있었습니다. 시누이가 섬에서 보물을 발견한 거예요. 아니, 보물이라기보다는 옛날 항아리였는데 그게 문화재로 지정됐대요. 시누이 첫사랑이 농사짓던 밭에서 나온 건데 신라시대의 유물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보상금을 줬어요. 얼마나 받았냐고요? 무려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시누이는 그 돈으로 빚을 다 갚았어요. 삼억 원 빚을 오천만 원으로 어떻게 갚냐고요? 시누이가 섬에서 민박집을 하면서 돈을 벌었고 또 첫사랑 할아버지가 땅을 팔아서 돈을 보탰대요. 채권자들도 시누이 사정을 듣고 원금만 받기로 했고요. 그렇게 모든 빚을 청산한 겁니다. 지금 시누이는 섬에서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민박집 손님들도 많고 유튜브도 시작했대요. 섬에서의 일상을 찍어서 올리는데 구독자가 벌써 십만 명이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제목이 뭔지 아세요? 일은 넘어 첫사랑과 함께 엄청난 제목이죠? 댓글을 보니까 젊은 사람들도 많이 보더라고요. 나이 들어도 사랑할 수 있다는 게 멋있다면서요. 시누이 남편 이영철 씨는 어떻게 됐냐고요? 그 사람도 지금은 잘 살고 있어요. 새로운 직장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있고 주말마다 등산도 다니면서 건강도 챙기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은 섬에 가서 시누이를 만난대요. 이혼했지만 여전히 친구로 지내는 거죠. 첫사랑 할아버지도 이영철 씨를 반갑게 맞아주고요. 세 사람이 바닷가에서 소주 한 잔씩 하면서 이야기 나눈대요. 아들, 딸은 어떻냐고요? 그 애들도 처음에는 충격받았지만 지금은 엄마를 전폭적으로 지지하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섬에 놀러 가고요. 손주들도 데려가서 할머니한테 바다 구경시켜주고요. 저도 한 번 다녀왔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바다가 너무 예쁘고 공기도 좋고 시누이는 거기서 정말 새로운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얼굴에서 광채가 났어요. 시누이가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순자야, 나는 이십 년 동안 가짜로 살았어. 가짜 명품 들고 다니고, 가짜 미소 짓고, 가짜 행복한 척했지. 근데 지금은 진짜야. 진짜 바다 앞에서, 진짜 사랑하는 사람과 진짜 행복하게 살고 있어. 그 말을 듣고 저도 눈물이 났어요. 시누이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어서요. 겉으로는 행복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그런데 시누이의 용기 덕분에 시누이 가족들도 다 변했어요. 시누이 남편은 도박을 끊었고 아들, 딸은 부모님을 더 이해하게 됐고 저희 남편도 변했어요. 저한테 더 잘해주더라고요. 누나가 그렇게 된 게 자기 책임도 있다면서요. 남자 형제로서 누나를 더 챙겨줬어야 했는데 못했다고요. 그래서 요즘은 시누이한테 전화도 자주 하고 용돈도 보내고 그래요. 늦었지만 이제라도 좋은 남동생이 되려고 노력하는 거죠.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걸 느꼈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인생이 끝난 게 아니라는 거요. 일은 넘어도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거요. 시누이는 지금도 섬에서 잘 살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바다를 보고, 낮에는 손님들 맞이하고, 저녁에는 첫사랑과 함께 산책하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보내고 있어요. 어제 시누이한테서 문자가 왔는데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순자야, 나 다음 달에 재혼한다. 결혼식은 바닷가에서 할 거야. 꼭 와. 세상에. 일흔한 살에 재혼이라니요. 그것도 첫사랑과요. 저는 웃음이 나오면서도 감동이 됐어요. 시누이가 정말 용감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도 결심했어요. 나도 내 인생을 좀 더 용감하게 살아야겠다고요. 물론 시누이처럼 섬으로 도망가지는 않을 거예요. 그건 너무 극단적이니까요. 하지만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해볼 거예요. 그림 그리기도 배우고, 노래 교실도 다니고, 남편한테도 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고요. 시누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인생은 짧다는 게 실감이 나요. 예순 살도 일흔 살도 팔십 살도 인생을 즐기기에는 충분한 나이라는 거요. 시누이는 늦게나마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 됐어요. 가족을 버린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찾은 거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족들도 함께 성장했고요. 지금도 시누이네 가족은 한 달에 한 번씩 섬에서 모임을 가져요. 시누이 남편도 오고 아들, 딸, 손주들도 오고 저희 부부도 가고 다 같이 바닷가에서 회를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눠요. 거기서 시누이는 항상 웃고 있어요. 진짜 웃음이에요. 가짜 미소가 아니라 진짜 행복한 웃음이요. 그 웃음을 보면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져요. 시누이가 가족을 버리고 섬으로 도망간 게 아니었어요. 시누이는 새로운 가족을 만든 거였어요. 첫사랑과 바다와 하늘과 함께하는 새로운 가족을요. 그리고 옛날 가족들과는 더 좋은 관계를 만들어낸 거고요. 이제 다음 달이면 시누이 결혼식이에요. 저는 벌써부터 기대가 돼요. 바닷가에서 하는 결혼식이라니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일흔한 살 신부와 일흔네 살 신랑의 결혼식이요. 시누이가 웨딩드레스를 입는다고 했어요.
진짜 예쁜 드레스를 입고 바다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거래요. 저는 꼭 가서 축하해 줄 거예요. 그리고 시누이한테 말할 거예요. 언니 정말 멋있어요. 용감했어요. 덕분에 저도 용기를 얻었어요. 고마워요. 네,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 시누이 이야기입니다. 충격적이죠? 웃기기도 하고 감동적이기도 하고 인생은 정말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시누이는 지금 섬에서 누구보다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가족들도 시누이 덕분에 인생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됐고요. 여러분도 혹시 힘든 일이 있으면 우리 시누이를 생각해 보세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걸요. 물론 꼭 섬으로 도망갈 필요는 없어요. 그건 시누이만의 방법이니까요. 하지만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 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나이에 상관없이요. 그게 제가 시누이한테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이에요. 자, 이제 이야기를 마칠게요. 다음 달 시누이 결혼식 다녀오면 또 이야기해 드릴게요. 바닷가 결혼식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요. 그때까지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